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궁금하신 점 말씀하세요.
하반기 들면서 힘든 일이 좀 있어서 좀 송사에 휘말려서 사실 제가 잘못한 거라고 솔직히 저는 생각을 하지는 않는데 지금은 많이 좀 내려놓은 상태이고 뭐 일단 송사에 휘말린 게 힘든 거는 아닌데 그것 때문에 좀 주변 사람들을 좀 많이 잃어서 그게 좀 힘드네요.
음. 네. 그러시구나. 지금 "법적 문제에 휘말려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
송사가 굉장히 분야가 다분하고 많은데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됩니까? 혹시 불편하시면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구체적인 것들이 제시가 됐을 때 구체적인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명확하게.
어. 음 사실 저는 지금도 제가 떳떳하지 못하면 얘기를 못 하겠죠. 근데 아 <laughs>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것도 사실 추행 문제로
음. 음 아 그게 나와서 제가 지금 말씀하시는 중간에 제가 카드를 뽑아 봤는데 그런 게 나와서 쪼금 하기 불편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말씀드린 건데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예예예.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말만 해 주시면 제가 그에 대한 답변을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지인이 인제 행사를 하는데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셨고 작년에도 도와드렸었기 때문에 이렇게 경험자가 저밖에 없다 보니까 그렇게 인제 도와드리게 됐는데 아무래도 전부 다 첫 행사다 보니까 전부 다 이렇게 막 경직돼 있고 이런 것들이 보여서 저는 이제 긴장을 풀고자 좀 그때 당시에는 저는 별 대수롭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됐다고 저한테 연락이 와서 그 대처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이게 인제 신고가 들어가게 됐고 제가 추행으로 들어가게 될 거를 몰라서 저는 이제 사과를 드릴 마음으로 갔는데 찾아보니 내용을 들어보니까 추행이라고 얘기를 들어서 '아 그러면은 피해자를 만나는 게 오히려 더 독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냥 지금 제가 생각해 보건대 좀 괘씸하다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음.
그래서 이게 송사까지 가게 됐고 사실 이런 일이 처음 있는 거라서 되게 당황스럽고 주변에 폐를 끼치게 된 것 같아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리고 사실 제가 정말로 추행을 했었으면은 "정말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했을 텐데 이렇게 제가 괴로울 일이 없을 텐데 내용을 들어보면 볼수록 제가 거짓말을 한 게 아닌데 이게 자꾸 사람의 말을 타고 타다 보니까 이게 제가 거짓말이 되고 제가 인제 몹쓸 사람이 되고 그것 때문에 인제 주변 지인들이 되려 저 때문에 피해 볼까 봐 좀 일부러 그런 것들을 마주치어서 인제 저를 항변하거나 그렇게 하지를 않았었는데 인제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점점 저랑 얘기하기를 꺼려하는 것 같고 저랑 마주치기를 좀 꺼려하는 것 같고 그런 상황이 지금까지 오게 됐죠.
음. 그러셨구나. 제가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추행이 여러 가지인데 말로 한 추행이 있고 행동으로 한 게 있는데 어떤 겁니까? 둘 중에? 두 개 다?
제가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오늘 진짜 사람 많이 왔고 고생했다고 옆에 서서 어깨를 두 번 쳤는데 그것 말고는 제가 그 이후로 그 친구랑 말을 하거나 뭐 어떤 뭐 행동이 있거나 그런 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 친구는 불쾌했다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저는 인제 "아 그렇다면 거기 주변에 있는 씨씨티비나 주변의 의견을 다 물어봐도 상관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딱히 이렇다 할 증거는 나오지 않고 다만 이 추행이라는 거 자체가 피해자가 있고 제가 하다못해 그냥 몸짓이라든가 어떤 말로써라도 상대방이 불쾌했다고 하면은 추행이 성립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경찰 쪽에서는 다.
음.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행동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불쾌할 수 있겠구나.
음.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잘못한 게 맞구나.'라고 생각을 고치게 됐죠.
음.
지금 송사에 있는 거는 제가 모든 걸 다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준 것은 내가 인정을 하겠으나 '내가 하지 않은 행동을 했다고 하지는 못하겠다.'라는 것 때문에 송사가 있는 상황이고요.
아 요즘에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조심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진짜. 제가 한번 이것에 대해서 볼게요.
네.
여성분이 어깨를 툭툭 치셨다고 하는데 이 지금 문제를 제시한 이 여성분이요. 알고 지내는 지인이십니까? 모르 아 처음 본 사람?
그날 처음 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린 여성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회 초년생으로 들었으니까 저는 이십 대 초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네. 아 지금 이게 법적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남성분이 생각하고 느끼는 그 현실과 다르게 흘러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네.
여성분이요. 이 남성분의 의도 이런 거를 받아들일 수 없는 모습이 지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인제 법정으로 가면 남성분이 불리하다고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이것을 합의금을 준다든지 이래서 해결이 가능한 겁니까?
합의를 원하지 않는 상태라고 들었습니다.
음. 여기 보면요. 이 여성분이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 남성이 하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왜 여쭤보냐면 큰돈 있죠, 큰돈.
네.
작은 돈 말고 큰돈을 주면 합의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마음을 돌릴 수 있다. 그렇지 않고는 남성분이 불리한 쪽으로 갈 수 있다고 해요. 이 사람이 어 당신이 하는 말, 당신의 상황 이런 건 뭐 배려하지 않겠다. 완고한 모습이 나옵니다, 여성분이. 여성분이 협조를 하느냐 안 하느냐 동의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것은 좌지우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물론 이 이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요즘에 성추행이나 다른 많은 것들을 걸어서 무고 있잖아요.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의도적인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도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금전적인 합의, 요구, 돈을 뜯기 위한 좀 악의적으로 시작이 됐나를 봤는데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네.
변호사 선임하셨어요?
예.
변호사는 뭐라고 해요?
음, 변호사 쪽에서도 사실은 이게 증언만으로도 크기 때문에 불리한 거는 맞지만 법원에서 다툴 소지는 있다고까지만 얘기는 했었습니다.
음.
저한테 유리한 상황은 아니라고 이미 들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제가 좀 과하다라는 거를 증빙을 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어떤 증거나 이런 것들을 제출한 게 있는데, 사실 그것보다도 일단 제가 잘못한 게 맞으니까 어떤 방식으로 어떤 게 됐든 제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성분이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 여성분이 기분이 나빴다고 해요. "충분히 기분이 많이 나빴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근데 이쪽 여성과 가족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분들의 마음에 정말 흡족한 엄청난 그 큰돈을 좀 딱 쥐어 주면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해 볼 여지가 있다고 나와요, 금전적으로 해결을 한다면. 이런저렇게 할 수 있는 카드가 없다. 그거 외에는 지금은 없는 것으로 나와요.
네, 뭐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요. 네.
네네. 지금 현재로서는 법이 인제 진행이 되는 대로 이끌려 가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이렇게 나오고요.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지켜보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이 답답함이 풀리지 않는 이런 대화들이 좀 오고 갔네요, 오랫동안.
아닙니다. 그냥 조언을 듣고 싶어서 사실 그랬던 것도 있고요.
음. 네네.
예.
네네. 지금은요. 어떤 말을 들어도 그렇게 좀 위로가 안 되고 답답하고 상황상 그럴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네. 좀
법적인 문제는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지켜봐야 되니까.
네, 지금 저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네.
네. 네. 네.
그것은 법이 정해진 틀 안에서 결론이 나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위축되지 마시고 본인이 하는 이 일에 전념하시면 됩니다.
네. 할 수 있는 일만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잘 되실 거예요. 제가 마음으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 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